이이경, 트로트 가수 변신, 플레이어, 멤버들 엠브이 출연. 배우 이이경이 트로트 가수로 깜짝 변신한다. 삼 일 이이경의 소속사 에이치비엔터테인먼트는 이이경이 트로트 음원을 발매할 예정이다. 이번엔 음악을 통해 이이경만의 유쾌한 에너지를 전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트로트 가수 이이경의 모습 또한 기대하셔도 좋을 것이라고 전하며 이이경의 새로운 활동을 알렸다. 이이경은 그동안 드라마 학교 이천십삼, 나인, 아홉 번의 시간여행, 칼과 꽃, 별에서 온 그대, 너희들은 포위됐다, 하녀들, 처음이라서, 고백부부, 으라차차 와이키키 시즌 원, 검법남녀, 붉은 달 푸른 해, 으라차차 와이키키 시즌 투 등 수많은 작품에 출연, 코믹부터 액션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다양한 캐릭터 연기로 많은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았다. 최근에는 영화 히트맨 개봉과 동시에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또한 이이경은 XtvN·tvN 플레이어에 출연하며 영화, 드라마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맹활약을 펼쳤다. 특히 지난해 플레이어 방송 중 진행된 미션인 트로트 듀엣 가요제에 도전한 이이경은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와 함께 넘치는 끼를 발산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불러 모은 바 있어 이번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끌어올리고 있다. 아울러 이이경은 지난달 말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무리 지은 가운데 이번 뮤직비디오에는 플레이어 위 이수근, 김동현, 황제성, 황치열, 이용진, 이진호, 정혁 등 멤버 전원이 카메오로 출연하며 훈훈한 의리를 과시한 것으로 알려져 뮤직비디오에 대한 궁금증 또한 불러 모으고 있다. 한편 트로트 가수로 깜짝 변신을 예고한 이이경의 첫 트로트 음원은 이월 중 발매 예정이다. 여기는 논설실. 우한 폐렴, 신속 대응한 미국 브이에스 초라한 민낯 드러낸 한국. 지난달 이십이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 폐렴 발생을 보고받은 크리스 브래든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 센터장은 매뉴얼에 따라 신속하게 역학조사관을 투입했다. 이때부터 씨디씨 산하 국립면역호흡기질환센터와 미국 각주의 보건당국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취합해 조지아주 애틀랜타에 위치한 씨디씨 상황실에 보냈다. 브래든 씨디씨 센터장의 협조 요청에 국토안보부, 국무부, 국방부, 보건복지부, 연방재난청, 관세청 등 정부 각 부처는 즉시 인력을 파견했다. 브래든 씨디씨 센터장은 군사작전을 지휘하는 군사령관처럼 정권을 가지고 방역작전에 임하고 있다. 중국을 방문한 외국인 입국 금지, 우한 폐렴 발생 지역에 거주했던 귀국자 천여 명의 군사시설 격리 등이 그가 내린 결정이다. 물론 최종 결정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재가를 거쳐 내려졌지만 감염병이 발생했을 때 씨디씨 센터장의 요청이 거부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감염병 위기 단계를 격상하거나 군대 파견 및 지역 통제 여부를 판단하는 것도 그의 몫이다. 씨디씨 센터장이 대통령과 정치인, 장관 등에게 보고하기 위해 애틀랜타를 벗어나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
윗선 보고, 는, 선, 자연 조치 후, 후 보고, 가 일반적이다. 전문 영역은 전문가에게 맡긴다 는 미국 사회의 인식이 그대로 엿보인다. 반면 한국의 질병관리본부 질본는 이번에도 어김없이 권한도 없고 관료와 정치인에 휘둘리는 초라한 민낯을 노출시켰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을 비롯 주요 간부들이 비전문가인 행정관료를 이해시키고 국회와 정부 부처에 불려다니느라 소중한 시간을 허비해야 했다. 전염병이 창궐할 때 질본의 든든한 손발이 되어줄 시도 역학조사관마저 제대로 충원되지 않은 곳이 적지 않아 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었다. 중국 후베이성 방문자와 체류자에 대한 입국금지 등 주요 결정에서도 청와대와 보건복지부에 밀려 질본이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한국판 씨디씨를 표방하는 질본이 막상 제 역할을 해야 할 때 뒷전에 밀려나고 있다. 제대로 된 권한과 인력도 예산도 없는 산무, 우본부라는 내부에 자주 섞인 목소리가 나온다. 한국의 질병관리본부 케이씨디씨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지난 이천삼 년 사스 중증급성호흡기 증후군 발생과 적지 않은 연관이 있다. 한국은 사스를 계기로 질병관리본부를 설립했고 미국은 씨디씨 조직을 대대적으로 개편했다. 미국 씨디씨도 한국의 질병관리본부처럼 보건복지부 산하에 있다. 하지만 이천삼 년부터 조직과 인력을 대대적으로 확충해 질병전쟁사령관에 걸맞은 조직으로 환골탈태했다. 이천십사 년 에볼라 바이러스 창궐, 이천십오 년 메르스 중동호흡기 증후군 사태 때 초기 대응에 다소 늦어 비판을 받았지만 이후 강력하고 선제적인 대응으로 국민의 신뢰를 되찾았다. 국민의 안전 뒤에는 씨디씨가 늘 있다는 미국 국민들의 인식이 확고하다. 한국의 질본은 이름과 조직 구성 등에서 미국 씨디씨를 거의 따라하고 있지만 겉모습만 벤치마킹하고 있다. 적절한 인력, 권한, 예산이 없는 데다 전문 인력마저 부족해 산무가 아닌 사무본부라는 말까지 듣고 있다. 사스, 에볼라, 우한 폐렴 등 전 세계를 위협하는 전염병이 수시로 발생하고 있지만 컨트롤타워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그렇다 보니 질본과 보건복지부 사고수습본부, 국무총리실 상황관리실, 청와대 국가위기관리센터 등이 정제되지 않은 목소리를 냈다. 컨트롤타워가 도대체 어디냐는 아우성이 쏟아지는 배경이다. 정부 당국자들은 더 늦기 전에 이천십오 년 메르스 교훈을 상기하기 바란다. 그 당시 전문가를 비서처럼 대동하고 어설픈 정책을 쏟아내던 복지정책 전공의 보건복지부 장관 등 행정관료와 정치인들이 사태를 악화시켜버렸다. 지금은 상황이 얼마나 다른가? 우한 폐렴 사태가 수습된다면 제일 먼저 질본의 의상부터 강화해야 한다. 관료에 휘둘리지 않고 감염병 전문가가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리려면 현실적으로 질본만한 정부 조직이 없다. 원래 감염병 대처 등을 위해 만든 것이 질본 아닌가. 전문가가 내려야 할 시급한 결정에 정치가 끼어들면 방역 골든타임을 놓치기 십상이다.
이딴 재난적 대응에도 정부의 인식이 고쳐지지 않았고 이번에도 바꾸지 않는다면 우한 폐렴과 같은 전염병이 발생할 때마다 정부 대응은 갈팡질팡 주먹구구 뒷북행정을 반복할 것이다. 폐렴, 사에서 오월 절정이라는데 항공권 수수료 면제 삼월 끝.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 폐렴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항공사가 중국 노선 운항을 줄줄이 취소하는 가운데 항공권 취소 및 예약 변경 수수료 면제 기간을 두고 소비자의 불만이 잇따르고 있다. 사일 항공업계에 따르면 대한항공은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의 중국 노선 항공권에 대해 취소 위약금 및 일정 변경 수수료를 면제해준다. 중국 출발 및 도착 항공권 모두 해당한다. 아시아나항공 역시 한국 물결표 중국 노선이 포함된 모든 여정에 대한 항공권 비용을 환불해주거나 여정을 변경해도 수수료를 받지 않기로 했다. 대상 항공편의 날짜는 역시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다. 항공업계의 이러한 조치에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는 사에서 오월 절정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항공사의 조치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앞서 홍콩 사우스차이나모닝포스트 에스씨엠피는 지난달 이십칠일 가브리엘 렁 홍콩대 전염병역학통제센터 교수의 말을 인용해 우한 폐렴은 사월 말 물결표 오월 초 절정기를 거친 후 유월에서 칠월 잠잠해질 것으로 보인다 고 전망했다. 대학교 동창들과 오는 사월 중국 베이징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다던 김모씨 삼십삼여는 사월 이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최고조라는 전망이 있는데 왜 환불 대상 기간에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고 따져 물었다. 이어 항공사 규정대로라면 사월엔 비행기를 타고 중국에 가도 안전하다는 거냐 고 목소리를 높였다. 상황을 지켜보다가 지난 삼일 항공권을 취소한 서모씨 삼십일는 시간이 더 지나면 환불 금액이 줄어들어 일단 사월 중국행 항공권을 취소했다 면서 항공사가 언제 어떤 결정을 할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무턱대고 기다릴 순 없지 않느냐 라고 하소연했다. 항공업계 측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상황을 보고 수수료 면제 대상 항공권을 확대하는 방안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대한항공 측은 환불 위약금 및 일정 변경 수수료 면제 항공권을 추가로 확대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다 고 밝혔다. 이어 위약금이나 수수료를 내고 항공권을 취소 및 변경했다가 추후에 해당 항공권이 수수료 면제 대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미 낸 수수료를 환불받을 수 있는지는 확답을 주기가 어렵다 고 설명했다. 아시아나항공 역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추이를 지켜보고 있다 면서도 수수료 정책은 취소 환불 등 변경 시점의 것으로 적용되므로 원칙적으로 소급되지 않는다 고 전했다. 이어 불가피한 사안이 참작되어야 한다면 개별 문의가 필요하다 고 덧붙였다. 국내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차, 삼 차 감염 환자가 잇따라 나오면서 철저한 감염 예방이 더 중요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인터넷 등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는 걸러내고 과학에 근거한 예방법을 준수해야 한다 고 조언했다. 공공장소에서는 기침예절을 잘 지켜야 한다.
질병관리본부는 기침할 때 휴지나 손수건보다는 옷소매로 코와 입을 가리는 것을 권고한다. 질본 관계자는 휴지나 손수건은 잘 쓰지 않으면 침방울이 셀 수 있고 평소 휴대하지 않는 사람도 많다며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옷소매로 가리는 것이라고 했다. 입에서 침방울이 분출되는 것을 막는 게 기침 예절의 핵심이다. 기침을 하면 반경 이 미터까지 작은 침방울이 확산돼 바이러스가 퍼질 수 있다. 김우주 고대구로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환자가 재채기를 하면 바이러스가 있는 침방울이 눈, 코, 입, 피부에 묻을 수 있다. 며 바이러스가 눈, 코, 입의 점막에 붙으면 감염이 시작된다. 고 했다. 손 씻기는 간접 접촉 전파를 막는 데 필수다. 바이러스가 사람에서 사람으로 바로 옮겨가지 않고 중간에 사물을 거쳐 전파되는 것을 간접 접촉 전파라고 한다. 김 교수는 손잡이, 의자, 컴퓨터 등 주변 사물에 바이러스로 오염된 침방울이 묻어있을 수 있다. 며 침방울이 묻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면 감염되는 것이라고 했다. 흐르는 물에 손을 적시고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바닥, 손등, 손톱 및 손가락 사이를 비비며 씻어야 한다. 물로 씻기 어려울 때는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알코올 세정제를 들고 다니며 손을 소독해야 한다. 장갑을 착용해 손을 보호하는 것도 방법이다. 가능하면 손으로 눈, 코, 입 등을 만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외출할 때 마스크를 착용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는데 마스크를 올바로 착용해야 감염을 예방할 수 있다. 면으로 된 마스크보다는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인증한 보건용 마스크를 쓰는 게 좋다. 전문가들은 영 점 육 마이크로미터, 엠 일 마이크로미터는 백만 분의 일 미터 크기의 미세입자를 팔십 퍼센트 이상 차단하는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면 충분하다고 설명한다. 김 교수는 케이에프 구십사, 케이에프 구십구 등은 케이에프 팔십보다 더 작은 미세입자를 잘 차단하지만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로 숨이 차기 때문에 현실적인 방법은 아니다 고 말했다. 자기 얼굴 크기에 맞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콧대 부분을 잘 조정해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한다. 외출 시 착용했다가 실내에 들어와 벗었다면 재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 타인과 대화하다가 상대방이나 자신의 침이 마스크에 많이 튀었다면 새 것으로 교체한다. 물을 자주 마시면 감염병 예방이 도움이 된다. 호흡기 점막이 건조해지면 바이러스가 더 쉽게 침투할 수 있다. 병문안 등 불필요한 병원 방문을 최대한 자제하고 확진 환자가 다녀간 곳으로 보도된 장소를 다녀온 뒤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질본 콜센터 천삼백삼십구 나 보건소에 신고해야 한다.